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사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말씀입니다. 화면을 보고 큰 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오늘 책임지는 영적 부모가 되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실 군장님은 김명준 전도사님이십니다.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네, 박수를 칠 거면 치시고 <laughs> 말 거면 마시고 다시 한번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든 확실히 하는 게 좋잖아요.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책임지는 영적 부모가 되라 라는 제목으로 다소 부담이 되는 어, 이런 말씀을 들고 나왔습니다. 하나님, 이 부담 끝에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게 도와주시고 이 부담이 십자가 앞에 내려놔질 때에 진정한 주님의 영광과 부활의 영광을 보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자나 받는 자나 성령님 강력히 역사하셔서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게 되는 믿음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책임지는 영적 부모가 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전할 때에 성령께서 강력히 역사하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책임지는 부모가 되라 라는 말은 사실은 조금 이상한 말이죠. 여러분, 부모라는 개념 안에 책임지는 이라는 개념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부모는 자녀를 책임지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린아이가 잘못했을 때 부모가 어떻게 교육했길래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녀의 잘못이 어린아이일수록 부모에게 그 잘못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나쁜 개는 없다라는 프로그램 아십니까? 강형, 강형욱이라는 조련사가 나와서요, 주인을, 개를 교육시키는 게 아니라 누구를 교육시키죠? 주인을 교육시킵니다. 나쁜 개는 없고 나쁜 주인이 있을 뿐이다 라는 것이 프로그램의 취지였습니다. 또는 아이의 양육에 관한 유명한 책들, 책 중 하나에 세상에 나쁜 아이는 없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나쁜 아이의 행동은 다 부모를 보고 배우는 거라는 것이죠. 여러분, 부모는 자녀가 장성하여 독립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때까지 자녀를 책임지는 존재가 부모입니다. 잘 곳을 제공하죠. 입을 것을 제공하죠. 먹을 것을 제공하죠. 교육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사랑, 신뢰, 따뜻함, 행복 같은 정서적인 안정감을 제공해야 하는 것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다 주죠. 한 푼도 안 받고 줍니다. 이것이 부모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종종 책임지지 않는 부모, 준비되지 않는 부모가 어떠한 일을 벌이는지 뉴스를 통해 종종 보게 됩니다. 갓 태어난 아기를 화장실 변기에 버리는 사건이 얼마 전에도 있었고, 게임 중독에 걸린 어머니가 게임하겠다고 미쳐가지고 피씨방에 삼 일 동안 있다 왔더니 아이가 굶어 죽는 사건, 이런 상상하기도 싫고 끔찍한 사건이 뉴스에, 뉴스를 통해 우리가 종종 봅니다. 제가 이런 끔찍한 사건을 언급하는 이유는 마치 우리가 이렇게 책임지지 않는, 영적으로 마치 이렇게 책임지지 않는 부모와 같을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을 통해 영적 책임을 망각한 채 살아가는 우리의 현실과 영적 부모로서 책임을 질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유익함, 그리고 어떻게 부모로서 영적인 책임을 질 수 있을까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시대의 큰 흐름 중에 하나가 책임을 회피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노동은 하기 싫어하면서 부자는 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조물주 위에 건물주다, 이런 게 여러분들의 비전 아닙니까? 건물 하나 갖고 평생 책임은 지지 않으면서 원하는 거 하면서 살, 살면 참 행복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노동이라는 것은 사회를 구성하고 경제가 돌아가게 하는 사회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이, 일어난 사회의식을 갖고 노동을 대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노동이라는 사회적 책임감을 회피하고 싶어 하는 거죠. 또한 노동은 성경적으로 축복이고 신성한 것입니다. 물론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인류가 죄를 지었을 때 이 노동도 저주를 받아서 인간에게 힘들고 괴로운 것이 됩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어 전 인격적으로 거룩하다 칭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이 노동이라는 개념도 구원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노동은 축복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일하세요. 또한 이 시대의 부부는 아이를 낳지 않습니다. 아이를 책임지는 걸 싫어합니다. 자녀들은 나이 든 부모를 책임지지 않습니다. 회사도 사원을 책임지려고 하지 않고 이에 질세라 사원도 회사에 대한 책임을 느끼지 않습니다. 수 틀리면, 맘만 틀리면 쉽게 이직을 합니다. 월급 루팡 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대부분의 회사원들이 제가 아는 회사가 어찌되었든 본인이 잘 되면 된다라는 마음으로 회사를 다닙니다. 선생도 학생을 책임지려 하지 않고 목사도 성도를 잘 책임지려 하지 않습니다. 개인주의라는 허울을 쓰고 신앙의 상태도 개인의 몫으로 돌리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성도의 신앙 상태를 책임지려고 하는 공동체와 목회자도 드뭅니다. 여러분, 과거에는요 참 그런 간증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선생님이 학생을 책임지고 학비를 대주고 생활비를 대주고 예수를 믿을 때까지 끝까지 챙겨주는 주일학교 선생님들 말입니다. 교회가 성도를 책임져주고 끝까지 그 성도를 포기하지 않는 그런 교회들 말입니다. 심지어요, 교회가 성도들을 먹여 살렸습니다. 여러분, 이건 저희 가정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 음, 한 육십 년 지난 일이니까 조금 오래된 이야기기는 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오십오 년생이십니다. 그러니까 육이오 전쟁이 종전되고 삼 년 후인가 이 년 후인가요 태어나셨죠. 그러니까 먹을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이런 상황에서 저희 아버지가 할머니 뱃속에 있을 때 유복자라고 하죠. 저희 할아버지께서 병에 걸려 돌아가셨습니다. 저희 할아버지는요, 신앙이 없으셨어요. 예수님을 안 믿으셨는데 돌아가실 때 유언이 너네 반드시 교회에 나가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집안의 가장인 내가 죽으면 이제 너네 먹고 살기 힘들어질 텐데 교회에 가면 너네를 책임져 준다는 것입니다. 너네를 먹고 살 수 있게끔 도와준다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이 불신자인 저희 할아버지에게 있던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렇게 서로 책임을 지는 성도와 교회의 모습은 찾아보기가 참 어렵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을 비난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보내주신 한 영혼이 우리 공동체에 있습니다. 여기 리더분들 많이 계시죠. 대부분의 리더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순원 팀원들입니다. 하나님이 그 많고 많은 교회 중에 이 목동에도 신정동에도 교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 교회 육 층에만 올라가면 주변에 교회 십자가가 얼마나 많이 보입니까? 그리고 그 많고 많은 공동체 중에 굳이 특별히 나에게 맡긴 영혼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에서든 어떤 상황에서든 세상 속에서 방황하고 교회에 나오지 않으면 이렇게 하나님한테 그 책임을 넘겨버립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겠지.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유체이탈 화법이라고 하죠. 그 책임을 하나님한테 돌리고는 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뜻이 있고 때가 있겠지만 이런 영적 책임감 회피는 우리의 신앙을 나약하게 합니다. 영적 부모로서 책임감을 가질 때 우리는 그 책임감을 끌어안고 눈물로 기도하게 됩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부어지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결과적으로 이런 눈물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받습니다. 염려하지 마라, 내가 책임진다. 걱정하지 마라, 내가 걔 하나님이다. 이제 우리의 부담은 십자가 앞에 내려놓아지고 하나님과의 깊은 사랑의 교제로 들어가게 되는 경험이 우리가 영적 책임감을 지고 눈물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때에 경험되어지는 겁니다. 이처럼 영적 부모의 책임감을 지고 눈물로, 그것이 한 영혼이든 가정이든 나라든 공동체든 기도해 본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고 그분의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놀라운 영적 추억들이 차곡차곡 쌓여가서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을 견고하게 합니다. 따라서 적절한 영적 책임감은 우리의 신앙을 건강하게 합니다.
물론 과도한 무게와 책임감은 정신을 병들게 하죠. 그러나 적당한 책임감은 정신도 건강하게 합니다. 여러분, 조던 피터슨이라는 저명한 임상심리학 교수가 있습니다. 이 교수님이요, 책임감에 대해서 책에, 책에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삶의 의미를 주는 것은 책임입니다. 무언가를 선택해서 짊어질 때 사람은 자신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책임감을 잃어버린 사람들은 스스로를 파괴하게 됩니다. 따라 이 시대의 많은 젊은이들이 정신적으로 병들어 있는 이유가 책임은 지려고 하지 않으며 권리를 누리려고 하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병들어가려고 한, 병들어간다. 그분은 그렇게 진단을 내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런 예를 듭니다. 미국의 실직한 중년 남성들이요, 마약성 약물 중독, 아편에 중독되는 일이 참 많답니다. 왜 그러냐면요, 미국의 중산층이 붕괴됐잖아요. 그래서 중년, 중년의 남성들이요, 일자리를 다 잃어버린 거예요. 이런 현상이 남성들한테 조금 강하다고 하는데, 그래서 책임을 질 게 사라진 겁니다. 그랬더니 정신병에 걸리고 괴로움을 겪으면서 결국 마약성 약물로 그 괴로움을 치유하려고 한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책임, 기도의 책임, 정, 전도의 책임, 영적 부모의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고 하나님 나라의 권리만 누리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 계십니까? 병듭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책임감으로 가득 찬 사내가 한 명 등장합니다. 사도 바울입니다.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 얼마나 멋진 고백입니까? 얼마나 확신에 찬 고백입니까? 여러분이 자신 있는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사람들의 축제를 했습니다. 부끄럽지만 태신자를 품었습니다. 태신자. 태신자라는 건 우리가 그 사람의 영적 부모가 되겠다는 각오입니다. 여러분, 태신자를 품었을 때 그에 따른 책임과 수고도 당연히 각오하셨겠죠? 여러분, 십자가 고난 없는 부활의 영광은 없습니다. 어미가 아이를 품고 열 달 동안 수고합니다. 뼈와 몸의 모든 진액을 아이에게 뺏깁니다. 그리고 평생 장성한 어른이 될 때까지도 돌봅니다. 이것이 전도자로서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사명입니다. 여러분, 이 중에 리더분들도 계시죠? 책임지는 리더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담당한 청년이 오지 않는다고 가슴을 치고 울며 슬퍼하는 리더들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순서가 있는 겁니다. 순서. 하나님이 하시겠지가 순서가 먼저 아니라 우리가 가슴을 치고 울며 슬퍼할 때 주님이 그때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내가 책임질게. 내가 네 눈물을 봤다.
이 중에 주일학교 선생님들 계시죠? 예배에 오지 않는 학생이 있는 학교의 문을 붙들고 교문을 붙들고 기도하는 선생님들이 나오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안 하시네요? 교문을 붙드는 건 좀 오버 아닌가요? 여러분, 리더는 책임지는 존재입니다. 세월호 선장이 왜 욕을 먹었을까요? 책임지지 않고 도망갔기 때문에. 여러분, 얼마 전에 아프가니스탄 사태 아시죠? 탈레반과 전쟁이 나서 그 아프가니스탄 대통령의 욕을 억수로 먹었죠. 왜죠? 혼자 돈 들고 튀었잖아요. 여러분, 리더는 책임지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면에서 우리 하나님은 탁월한 리더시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하리라. 시편 이십칠 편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야, 네 부모가 너를 버려도 나는 너를 끝까지 책임진다. 나는 너를 책임지는 존재야. 우리 하나님은 너무나 멋진 리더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영적 부모로서 이러한 책임을 질 수 있을까? 세 가지 정도 나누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자. 여러분, 사랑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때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치유해 주세요, 고쳐주세요, 회복해 주세요 라는 기도를 하지 않아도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정말 사랑해요 라고 고백할 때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회복되어짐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사랑은 사람을 치유하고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주님을 배신하고 낙담했습니다. 다 아시죠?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마지막에는요, 심지어 저주하며 부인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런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다른 것을 안 물으십니다. 뭘 물으시죠? 너 나 사랑하니? 라고 물으십니다. 여러분, 너 나 사랑하니? 라는 말은 사실 전제가 있습니다. 뭐죠? 나는 너를 사랑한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연인 사이에 너 나 사랑해? 라고 물을 때 자기가 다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묻는 사람은 정말 철, 철면피를 쓴 비열한 사람입니다. 카사노바죠? 우리 예수님은 그런 분 아니십니다. 정말 뜨거운 사랑으로 물으신 겁니다. 나는 넌 너무너무 사랑하는데 너 여전히 나 사랑하니? 그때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네, 제가 주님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예수님은 세 번이나 물으셨고 그럴 때마다 예수님께서 사랑한다는 베드로에게 이렇게 대답하시죠. 그래, 너 이제 내 양을 먹이라. 여러분, 이 내 양을 먹이라는 말이 오늘 설교의 말로 바꾸면 영적 부모가 되라 라는 말입니다. 성도를 돌봐라, 목양을 해라, 이런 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요구하셨던 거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돈 있니? 리더십 있니? 말 잘하니? 가 아니라 너 나 정말 사랑하니? 여러분, 이게 영적 부모의 가장 중요한 자질입니다.
왠 줄 아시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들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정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할 때 가능합니다. 그 미워 죽겠는 저 사람이 공동체도 있죠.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껄끄러운 사람 있죠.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할 때, 아, 저 사람도 하나님이 사랑하시는구나, 그 마음이 부어지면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나라 어떻게 사랑합니까? 아, 하나님이 이 조선, 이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마음이 부어지면 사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일본 어떻게 사랑할 수 있습니까? 아, 하나님이 일본도 사랑하시는구나. 내가 사랑하는 그 주님의 마음이 부어지면 사랑할 수 있는 겁니다. 또 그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영적 부모가 되는 게 쉬운가요? 쉽든가요? 여러분, 제가 간사했었어요. 여기서 평신도 때, 청년 때 간사해서 군장이 하는 일을 똑같이 했었거든요. 그때 제가요 스물아홉 살이었는데요. 이십구, 스물아홉 살이었죠. 그때 제가 우울증 걸렸습니다. 간사하다가. 제가 좀 어렸잖아요. 지금 삼 년, 사 년 전이니까. 근데 그 열심히 가득했어요. 하나님 일을 해보리라. 그래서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밤낮으로 잠도 줄이고 밥도 안 먹고, 제가 여기 혼자 자취할 때인데 청년들 맨날 갈 데 없는 청년들 있으면 우리 집에 불러다가 밥 해주고 짜장면 시켜주고 막 그렇게 살았는데 제가 결론은 우울증이었습니다. <laughs> 힘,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때 깨달았어요. 아, 이게 열심으로 되는 게 아니구나. 여러분, 열심으로 하면, 의무감으로 하면 끝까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게 사랑입니다. 사랑. 너가 나 사랑하면 끝까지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네. 그럼 여러분 영적 부모가 될 준비가 되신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영적 부모로 부르십니다. 거절하지 마세요. 하나님, 나 능력 없는데요. 하나님, 나 부족한데요. 하나님, 나 너무 바쁜데요. 하나님, 돈 없는데요. 하나님, 나 말 잘 못하는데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요구하시는 건 딱 하나. 너 나 사랑하니? 그럼 주님께서 말씀하실 겁니다. 내 양을 먹이라. 아멘으로 화답하실 거죠? 또 두 번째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눈물로 기도하자. 여러분, 우리는 언젠간 다 대부분이 부모가 될 겁니다. 아내가 되고 남편이 될 겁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가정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위기 없는 가정 어디 있겠습니까? 자매들 아내가 되시겠죠. 남편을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눈물로 기도하셔야 됩니다. 남편분들 되시겠죠? 저도 마찬가지고 아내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셔야 됩니다. 부모도 자녀를 포기하지 않고 눈물로 기도하셔야 되고요. 여러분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북한을 위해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습니까? 영적 책임감을 지고 눈물로 기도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이 한성교회를 두고 뭘 하시겠어요? 이게 문제고 저게 문제고, 여러분 그런 사람 하나님께서 쓰시지 않습니다. 눈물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뉴액츠 공동체를 위해서, 군장님들을 위해서 뭘 해주시겠습니까? 찾아가서 전도사님, 목사님 이렇게 좀 바뀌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 바뀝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부모의 잔소리로도 바뀌지 않습니다. 근데 하물며 여러분이 찾아와서 좀 바뀌어주면 좋겠다고 한들 바뀌고 싶은데 안 바뀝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눈물로. 그럼 바뀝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삽니다. 같이 삽니다. 나라도 살고 공동체도 살고 저도 살고 여러분도 살고 열방도 삽니다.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따라해 보겠습니까? 따라해 보겠습니다. 행동하자. 행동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눈물로 기도했다면 행동하셔야 됩니다. 그럼 대한민국은 아름다운 역사가 부끄럽지만 어, 괴롭지만 그 와중에 꼽힌 아름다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일제시대 때 독립운동을 일으키고 삼일운동의 역사입니다. 비폭력, 평화운동. 여러분, 그런 독립운동을 주도했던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있습니다. 놀라운 건 그 중에 열일곱 명이 기독교 지도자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에 기독교인들은 사랑하고 기도하고 눈물로 부르짖는 것만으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영광을 위해서, 고통받는 나라를 위해서 행동으로 옮겼던 것이 기독교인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행동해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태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가족들에게 교회 가자, 예수님 믿자, 하나님이 널 사랑하신다, 예수님이 널 위해서 죽으셨다 말씀하셔야 됩니다. 이 행동하는 것까지가 영적인 부모입니다. 여러분, 태신자를 데리고 오시죠. 품어주셔야 합니다. 데리고 온 다음에 끝이 아닙니다. 그들 일상에도 여러분 관심을 가져주세요. 밥은 잘 먹는지, 옷은 입고 다니는지, 신발은 있는지. 그래서 멋지게 겨울에 패딩도 하나 사주시고 진짜 영적 부모가 되는 거죠. 그게 부모의 책임감 아니겠습니까? 눈물로 기도해 주시고, 아프다 그럼 금식으로 기도해 주시고, 직장 들어간다, 취업 문제로 고민하고 면접 있다 그러면 같이 철야해 주시고. 여러분, 그럴 때 생명이 잉태됩니다.
여러분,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가 영적 부모로서 책임감을 지려고 할 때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 크기의 사명이 주어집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크신 분이잖아요. 그 하나님을 만났다는 건 그 하나님 크기의 사명이 주어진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끊임없이 외칩니다. 하나님, 내 크기는 이게 아닌데요. 내 그릇은 이게 아닌데요. 이게 역사의 반복입니다. 모세도 그랬고 베드로도 그랬고 우리도 마찬가지 일을 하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났으면 하나님 크기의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믿음의 반응입니다. 하나님, 나는 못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영적 부모가 되라고 요청하십니다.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 왜요? 하나님 우리의 부모가 되주셨잖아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되주셨잖아요. 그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도 나처럼 되라. 너희도 나처럼 십자가를 지고 내가 간 길을 따라와라. 다른 말로 하면 너희도 부모가 되라. 너희도 굶주린 영혼, 너희의 태신자들의 아버지가 되어줘라. 어머니가 되어줘라. 이게 주님의 요청입니다. 아, 부담되죠. 할 수 없죠. 여러분 아시죠? 주님이 요구하시는 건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믿음입니다. 예, 하나님 사랑합니다. 믿음의 반응. 하나님, 이 나라, 하나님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한테 대통령이 되라는 거 아니거든요. 하나님, 이 열방의 복음화, 하나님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쓰시는 겁니다. 왜? 능력은 그분께 있고 그분이 요구하시는 건 믿음의 반응이라니까요. 여러분 혹시 이 전도의 부담감 가운데, 행추 가운데 요리조리 피하고 도망가고 계십니까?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원하는 건 믿음의 반응입니다. 하나님, 이 공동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하나님, 이 태신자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하나님, 이 순원 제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책임지겠다는 믿음의 반응을 보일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됩니다. 여기 주일학교 선생님들 많으시죠? 여러분, 중고등학생들, 초등학생들 여러분 책임지셔야 됩니다. 영적 책임을 잃어버린 기독교인은 병듭니다.
여러분 새신자 품으셨죠? 그럼 그 책임감을 들고 기도의 자리로 나오세요. 기도하세요. 그럴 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한나가 눈물을 갖고 울고불고 주님한테 나왔을 때 하나님 아들만 주신 거 아니거든요. 그 아들을 그 시대의 어둠을 거치는 지도자로 세워주시죠. 하나님은 우리의 눈물을 기도를, 기도를 받으시고요, 놀랍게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책임지겠다는 각오로 무릎을 꿇을, 꿇을 때 감당케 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이 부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책임지려고 하는 자에게 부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주인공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